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투표 날이죠. 투표도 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그래서 복되고 슬기롭고 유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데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같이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잠언 11장 1절 말씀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했습니다. 왜 미워하시느냐? 속인다는 행위 그 자체, 이 속이는 추를 가졌다는 것, 그 행동 그 자체가 하나님 정하신 율법을 어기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의미에서 이 속이는 추가 문제가 됩니다. 먼저 신명기 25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아멘. 주머니 속에 있는 저울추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는 그 갖고 있는 사람만 알겠죠. 그러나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 같지만 그 저울추가 이 같은 추가 아니라 두 가지 종류의 속이는 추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다. 여호와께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자, 그 말씀을 지키며 사는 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그 날이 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속이는 저울추가 왜 문제가 됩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 이 사실을 일단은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 속이는 저울추를 미워하시겠습니까? 저울을 속여서까지라도 돈을 더 벌겠다는 생각 자체가 이미 그 사람에게 돈이 우상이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04년도에 김재호 작가라는 분이 지옥 여정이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는 자신의 쓴 책 이 지옥 여정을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에게 헌정을 했습니다. 천로역정의 주인공인 크리스천은 천국으로 가는 동안에 겪는 일들을 우리에게 천로역정에 쭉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아직 천로역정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여러분 믿음의 유익을 위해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지옥 여정이라는 책, 김재호 작가가 쓴 이 지옥 여정은요, 주인공 이름이 배드맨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나쁜 녀석 정도 되겠죠. 이 배드맨이 왜 지옥을 가게 되었는가? 그가 지옥을 가게 된 이유들을 쭉 나열하는데 280페이지쯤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길이와 무게와 길이를 속였습니다. 즉 자기가 물건을 사들일 때와 팔 때 각각 다른 저울과 자를 사용했습니다. 거짓 장부를 작성하는 기술도 뛰어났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거래 영수증을 도용하기도 했습니다. 허위 회계 장부를 작성하는 기술이 뛰어나서 물건의 양과 금액을 교묘하게 속였습니다. 따라서 배드맨의 부당 이득은 곧 고객들의 손실로 이어졌지요. 이것이 바로 배드맨이 살아가는 방식이지요. 천로역정의 크리스찬이 하나님 나라 가는 길에 겪었던 어려움들을 다 극복하고 천국에 가는 것처럼 이 지옥 여정에 나오는 배드맨이란 사람은 구원의 기회를 다 무시하고 돌파하고 결국 지옥으로 뚝 떨어집니다. 여러분, 지옥 여정에서 주인공이 지옥으로 가는 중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그의 불의한 경제 생활 때문이었습니다. 속이는 저울, 이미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며 살고 있기 때문에 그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탐욕이, 물질이 우상이 되면 우리에게 복이 되지 않습니다. 세상 살아가는데 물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물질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해야 될 도구에 불과합니다. 돈이, 물질이 인생의 목적이 되는 그 순간부터 그 돈이 여러분의 가짜 하나님 노릇을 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을 같이 보기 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을 사랑하다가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받은 은전을 가지고 이 대제사장들에게 돌려주겠다 했지만 그들이 받지 않았어요. 가룟 유다는 근심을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은 그 근심을 이기지 못하고 그는 자기 인생도 비참하게 끝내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물질을 소중하게 그리고 슬기롭게 사용할 줄 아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경기가 다 어려워졌습니다. 오다 보면 길거리를 가다 보면, 거닐다 보면 폐업하는 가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크리스천으로서 사업하시는 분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사업하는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순간인지 남들과 다를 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오늘 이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속이는 저울이 아니라 도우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길로, 예비하신 복된 길로 날마다 인도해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귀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속이는 저울 아니라 도우시는 하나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